국세청이 2013년 세무조사 운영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성실납세자와 중소기업, 서민들의 세무조사 부담은 대폭 완화하고 지하경제 주범인 반사회적 탈세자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세무조사를 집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진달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세청은 김덕중 국세청장 취임 직후 2013년 세무조사 운영 방향을 발표하고 새 정부 국정과제인 지하경제 양성화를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난 2월 20일 정기 인사 시 내부 인력 재배치를 통해서 지방청 조사국에 세무조사 전문 인력 400여 명을 증원하고 조사팀 70여 개를 보강하였습니다. 첨단 조사 기법에 대해 집중 교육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청 조사 2국을 개인 분야, 조사 4국을 법인 분야의 지하경제 추적조사 전담 조직으로 배치하고 대재산가, 고소득 자영업자, 민생침해, 역외탈세 등 4개 분야를 중심으로 강도 높은 세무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국세청은 연매출액 100억 원 이하 중소법인의 세무조사 부담을 대폭 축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2011년 법인세 신고법인 46만 개 중에서 93%에 해당하는 중소법인 43만 개가 정기조사 대상 선정에서 제외될 예정입니다.
지방기업이나 장기 성실기업, 사회적 기업은 매출액이 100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조사에서 제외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중소기업의 경우 3%, 대기업의 경우 5% 이상 지난해보다 일자리를 늘리거나 늘릴 계획이 있으면 세무조사를 유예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세청은 늘어난 지방청 조사 인력을 활용하여 지하경제 양성화와 대법인, 대재산가의 성실신고 검증에 조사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음성적으로 부를 축적하고 증여한 대재산가 51명, 국부유출 역외탈세 혐의자 48명, 불법 폭리 대부업자 117명, 탈세 혐의가 많은 인터넷 카페 등 8건에 대해 세무조사를 일제히 착수했습니다. 한 기업의 사주는 모기업의 경영권을 자녀와 손자에게 편법으로 이전시키기 위해 주력 사업을 분할하고 이를 사주 2세 등이 설립한 계열사에 양도해 자녀가 소유한 법인의 주식 가치가 단기간에 수십 배로 증가했습니다. 국세청은 이러한 부당한 이익 분여에 대해 사주 2, 3세에게 증여세, 관계사에게 법인세 등 126억 원을 추징했습니다. 한편 온라인 쇼핑몰 운영자 A씨는 온라인 쇼핑몰의 수입금액 28억 원을 종업원 명의 차명 계좌에 입금하는 수법으로 신고 누락했습니다.
또한 종업원 명의로 간이과세자 등록 후 매출이 증가하면 즉시 폐업하고 다른 종업원 명의로 다시 등록하는 소위 모자 바꿔쓰기 수법으로 세금을 탈루하여 이에 대해 국세청은 부가가치세 등 20억 원을 추징하고 고발 조치했습니다. 국세청은 성실납세자와 중소기업, 서민들이 세무조사에 대한 불안감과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적극 지원하는 한편 새 정부의 주요 국정과제인 지하경제 양성화를 통한 공정과세와 조세정의 확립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반사회적 탈세자에 대해서는 국세행정 역량을 결집해서 엄정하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다만 세무조사를 집행하는 과정에서 납세자의 사생활 침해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련 법에 따라 개별 납세자의 정보는 철저히 보호해 나가겠습니다.
국세청은 올바른 납세의식 제고와 금융정보분석원의 정보 활용 등 제도 개선을 병행하여 성실신고만이 최선의 절세라는 성실납세 문화를 적극 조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세매거진 진달래입니다.